네, 그래서 우리는 흰색하고 검정색하고 이렇게 하지. 흰색, 검정색. 이게 그 잘못 어, 어 플러스 마이너스는 따로 없지만 같은 데다가 한 군데다가 뭐 흰색에다가 두 개를 다 연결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.
플러스 마이너스는 따로 없는데. 음.
그렇게 되고 이제 그림자 지는 거 잘 확인해야지.
네.
그치? 그림자 지는 거 잘 확인해야지. 그림자 지는 거는 이제 너 같은 경우는 이제 완조립을 나중에 하게 되면은 그림자 지면은 요거는 모양을 잘못 잡았다는 얘기야. 아니면은 우리가 뚜껑을 잘못 덮었던가. 그게 이제 하다 보면은 알 거야. 모양을 잘못 잡았으면은 이제 어 모양을 다시 잡아주고, 그게 너무 많다 싶으면은 이제 작업자들한테 얘기해줘야지.
열어서 모양을 다시 잡아주고 작업자들한테 얘기를 해줘야 돼.
음, 모양이 완조립을 하다 보니까 나도 몇 번 얘기한 적이 있을 거야. 아마 한두 번 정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완조립을 하다 보니까는 모양이 이렇더라. 모양 좀 신경 써달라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야지. 어.
준비물은 막
준비물 드릴, 테이프, 트러스 바, 배선. 배선이 뭐고소? 연선. 연선이야. 연선. 우리 쓰는 게 연선.
연선이 그 흰색 검정 그거 선이요.
어, 그게 연선이야. 연선인데 종류가 여러 개 있어.
네.
이 점 오, 이 점 오 스퀘어, 사 점 사 스퀘어. 이건 내가 알고 있는 거 두 개인데.
저희는 사, 후렴부에서는 이 점 오랑 사도 있고 회색으로 또 감싸려는 제일 두꺼운 거.
어.
회색으로 감싸려는 거 이름이 뭐예요?
회색은 장원선 아니야? 어, 장원선은 그거는 전기 물릴 때 쓰는 거지.
장원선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아닌데? 그 완, 완조립할 때도.
우리는 그거, 그거 완조립할 때 써도 돼.
아, 그래요?
어, 써도 돼.
아, 네.
그거 어차피 두 선이 두 개잖아. 어, 그걸로 해도 돼.
엄청 큰 거는 그걸로 하시더라고요.
어, 어, 그걸로 해도 돼. 어차피 선이 두 개니까 거기서 그게 이제 빨간색 파란색이냐? 그게 그 역할을 하는 거지. 흰색 검정색 역할을 하는 거지.
그죠? 네.
그걸로 써도 되고. 그리고 우리는 설명은 내가 우성한테 해줬을 거야. 사 스퀘어를 쓰는 이유는 이게 안정적이니까.
음.
음,
두껍잖아. 두꺼우니까 안정적이니까 이걸 쓰는 거야. 왜냐면은 완제품이 나가는 거는 우리가 불량이 최소화해야 된단 말이야. 이걸 다 붙이고 나서 에이에스 들어가면은 골치가 아파져.
음,
차라리 에이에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, 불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사 스퀘어를 쓰는 거지.
음,
그리고 이제 완조립 하는 사람들은 이제 신경 써야 되는 게 이제 잘 감아야지.
그죠?
잘 감고 테이프 잘 감고 마감 확실히 하고 물 안 들어가게끔, 전기에 물 안 닿게끔 음, 방수 처리 확실히 해야 되는 거.
방수 처리 확실히 하고.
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?
이거 보시면서 이거 말고 갑자기 변수라든지 그런 것도 있네. 판작업 하다가 변수는 대부분 뭐 날 체크를 안 해서 저번처럼 그런 사건이 있었고.
날 체크를 안 하던가 이제 변수라기보다 이제 실수 많이 하는 게 이제 잘 줘야 되는 거. offset이라든가 아니면은 offset 체크 확실히 하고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코렐에서 offset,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실수했던 게 이제 저거지. 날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날 바꿔야 되는데 안 바꾸고 한 거. 이 파이, 삼 파이. 그때 너 있었잖아.
오, 그때 다 버렸잖아요.
어.
캡이랑 몸통 바 작업할 때는
거기서도 변수는 크게 없어, 내가 볼 때. 근데 이제 저거 몸통용, 몸통용인지 캡용인지 확실히 해야 바 색깔도 확인하고 그런 거 중요한 거고, 바 트는 거는 뭐 그건 변수라고 하기는 그렇잖아.
음, 음.
호소하는 거.
그러면 타카 때는 손조심,
타카할 때는 음, 손 조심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몸통도 몸통이지만 마감, 마감, 마감.
마감 처리, 또 망치질 적당히.
지금 마감 깔끔하게 하는 게 없어. 최소화에 망치질을 많이 하면은 자국이 남아버리니까 망치질은 최소화하는 게 좋고, 그리고 피씨는 다룰 때 조심히 다뤄야지. 기스 안 나게 피씨는 조심히 다뤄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피씨 치는 사람들은 이제 시트에 불량이 있나 없나 좀 체크하고 그러야지. 몸통 치는 사람들은 진짜 모양 한 번 더 봐야 확인해야 되고.
엘이디 마감에서는
엘이디 마감에서는 검수만 제대로 하면 되지. 검수 확인하는 거, 어, 어, 배선은 하는 거, 연장선 하는 거에서 이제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.
호수랑 수축캡 작업 마감.
배선에도 그 배선도 불량 있다. 그래서 그냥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좀 쌓이다 보면은 이모는 아실 거야. 오십 개 불 켰는데 여단 데가 있어. 그러면 이제 불량인 거지. 엘이디 쪽은 내가 볼 때 불량이 제일 중요해. 불량이 제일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제대로 안착되게끔 실리콘 마감, 실리콘하고 확실히 마감을 해줘야지 들뜨지 않게, 엘이디 뜨지 않게 이제 마감 부분을 확실히 해줘야지.
마무리랑 완조립하는 단계에서는 실리콘 확실히
음, 실리콘 확실히 방수, 그 다음에 점검하고 그림자 지는 부분이나 그런 거 체크하고, 그 다음에 각 잘 잡고, 그 다음에 가스, 가스 올라오는 거, 이물질 이런 거 체크해야지.
제품 최종으로 점검. 이물질? 통틀어서 이물질 나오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한 장이요?
요거를 한 장에다 넣어야 되니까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저는.